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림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 때문에 게임을 많이 쉬었었는데 오래 쉬다 보니까 손목이 나아져서 다시 모베를 복귀해볼까 하는데 그럼 보러 가보실까요? Go go! 자, 역시 모베 복귀는 커스텀으로 해야 되지 않겠어? 내가 너네를 위해서 고급 커스텀권으로 사놨어.
아잉 정말.
여러분들, 카라키는 웬만해서 그 핑이 높거든요? <laughs> 아마 템이 안 먹어질 수도, 어디 순간이동하거나.
한 팀 옵니다요.
어? 왜 이렇게 잘
하나 기절이고.
저기
<laughs>
오, 귀여워.
기절.
나이스.
나이스. 와, 양해가 양해.
야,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아니야?
어, 나이스.
이게 올컷 올컷 올컷.
아,
올컷 올컷.
응, 올것.
근데 아까 옆에서 움프 사운드 하나 더 났어요.
나이스.
조심해야 돼요.
아, 얘들아, 나 역시 샷발 섹시하지?
요 방향.
흠.
누가 이렇게 한숨을 크게 쉬냐?
샷발. 샷발 좀 귀여우신 것 같은데.
샷발이 뭐가 귀여워? 어떻게 귀여워? 총을 쏘는데.
아, so cute 했지, so cute.
너네는 총 쏘는 게 귀엽냐?
레알 키키.
넘어갈래? 너네가 내 코카인을 못 봐서 그래. 넌 왜 여자처럼 한숨 쉬고 그래?
아니, 한숨을 쉬었는데 이게 목소리가 나왔어, 씨.
나 방금 우리 팀에 여성분 있으신 줄 알았잖아, 얘들아.
<laughs>
어머, 깜짝아.
아잉 정말.
아니, 저거 실화냐?
이거 이렇게 하는 건데.
마베리가 카라키는 미세먼지가 심해서 빠르게 죽어버렸다는데.
<laughs>
뭔 미세먼지야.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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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판처 아파.
와, 미친. 와.
판처에 왜 안 죽었냐? 진짜 거의 내 앞에 떨어졌는데.
저도 맞았는데.
야, 이거는 물댐이 심각했다. 야, 네가 이길 거였는데.
뒤에서 쏜다, 뒤에서.
하나 기절.
나이스.
에어인가? 야, 이거 일로 돌아버리자. 이 밑으로 돌자.
그럴까요?
밑으로 돌아도 되는 거잖아. 밑에는 없잖아. 야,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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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돼.
사랑해, 얘들아.
네, 둘.
이거 만약에 지하로 가서 나가는 곳 있냐, 이거?
있을걸?
있긴 할 거예요.
나가자, 얘.
어디로 가자.
어딘 있고 어딘 없어.
얘는 왜 나보다 밑에 있냐?
이게 다.
어딘 있고.
뭐 내즈는 땅으로 꺼졌냐? 아이, 아이, 왜 때려, 이씨.
뭐래. 내가 때리나.
섹시한 여자 때리지 마.
다 때려.
아!
<laughs> 때려.
아! 폭탄이다!
다 때려.
<laughs>
아잉 정말.
위에 언덕이 하나 있다, 여기 1평집에. 어?
아, 정신없어.
아, 죽였어.
나이스.
근데 여기 둘.
내진님 보는 것도 없어요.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죽겠다. 아, 안 죽네. 아이, 돌았네.
아, 총알이 없어.
얘 올라간다.
천천히 해, 천천히. 아, 까비.
아, 까비.
개 아깝다. 총알 없어가지고.